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약간 그 좋은 홈 care 제품이라고 하면 거의 다 써봤을 정도라 약간 뭐랄까 자칭 홈 care 장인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렇게 홈 care에 진심인 제가 오늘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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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ecial한 제품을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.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제 나이가 벌써 40대가 넘어가지 <laughs> 아직 이제 이제 40대 시작인 거지 뭐. 40대이지 않겠습니까? 한 살 한 살 이게 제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모공이 늘어지기가 쉬우니까 집중 관리는 정말 필수인 거란 말이죠. 특히나 저같이 이제 여배우들은 이 요새 같은 TV, 이 초고화질 TV에서도 살아남기 위해 약간 이 모공, 결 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촬영이 있거나 아니면 특별한 약속이 있거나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이 아이템으로 조금 특별한 관리를 한단 말이죠. 이게 뭐냐? 굉장히 궁금하시죠? <laughs> 제가 이거를 시작하고 나서 주변에서 피부가 좀 더 좋아진 것 같아, 모공이 안 보이려고 그런다? <laughs> 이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. 그 비밀의 아이템, 짜잔! 셀로라바이 포텐션 펜타샷입니다. 제가 오늘 이 펜타샷으로 집에서 아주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저만의 좀 특별한 모공 케어 방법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 셀로라바이 포텐션 펜타샷은 실제로 여러분 그 다니시는 피부과나 에스테틱 샵에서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모공 케어 기기예요. 저는 사실은 이 기계를 피부과에서만 살 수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온라인몰에서도 직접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하나 장만을 했는데 요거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이게 거의 뭐 전문가급이란 말이죠. 5분 동안 얼굴에 이렇게 굴려만 주면 끝이거든요. 얘가 너무너무 간단한데 더욱더 놀라운 건 이 펜타샷은 하고 난 그 다음날, 이 다음날이 정말 대박이에요. 저는 이 아이가 그 모공 케어를 잘한다고 해서 아주 좋은 그 모공 케어 기기라고 해서 장만했는데 이걸 한 다음에 오히려 화장이 너무너무 잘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촬영이나 행사같이 특별한 날, 이 전날 밤에 무조건 이 펜타샷을 꼭 하고 잡니다. 제가 그럼 이 기기를 쓰기 전에 살짝 얼굴을 좀 지우고 클렌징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은요, 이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주시면 돼요. 자, 전원 들어왔죠? 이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어서 여러분 단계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, 처음 사용하실 때는 1단계부터 좀 사용해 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단계로 사용을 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얘는 얼굴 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롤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게 그냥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. 자, 얼굴에 천천히 롤링하면서, 근데 이 소리 들리세요? 땅땅땅땅땅땅. 잠시 이 펜타샷 ASMR 이렇게 천천히 롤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만 그렇진 않을 거예요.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다 보면 좀 따끔따끔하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타닥타닥 하면서 이게 전류 에너지로 피부 속 모공 흡수 통로를 만들어서 흡수력을 높이는 아크포레이션 원리 때문이래요. 그렇게 만들어진 모공 통로로 이 화장품의 유효 성분들이 이 안으로 깊숙이 침투되면서 피부 장벽을 굉장히 튼튼하게 또 만들어주기도 하고요. 또 모공이 축소되면서 시너지 효과로 색소 침착이나 이 피부 장벽 같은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아주 이 똑똑한 기술이란 말이에요. 실제로 얘가 여러분 그 화장품 흡수력이 무려 4배나 높아진다고 해요. 진짜 대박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비싼, 정말 제일 비싼 기능성 화장품 바르기 전에는 먼저 펜타샷을 좀 꼭 하는 편이에요. 약간 뭐랄까, 비싸고 좋은 화장품일수록 더 많이 흡수를 꼭꼭 시켜야 되니까 겉돌게 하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근데 약간 하다 보면 따끔따끔함이 느껴지거든요. 근데 저는 이 따끔따끔함이 오히려 아, 내가 진짜 제대로 된 피부과 시술을 집에서 받고 있는 느낌이 드니까 이게 더 좋더라고. 약간 아, 이 아픔을 이기면 내가 더 예뻐지겠지? 하는 이 생각이 들어서 따끔따끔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롤러가 이렇게 지나간 자리는 모공이 확 쪼그라드는 느낌이 내가 들어요. 이 사용 팁이 좀 있다면 롤링 하실 때 너무 강하게 힘을 줘서 하는 것보다 저처럼 천천히 부드럽게 롤링해 주시면 이 모공이 tightening 되는, 조여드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. 천천히 부드럽게 롤링해 주시는 것이 좋단 말이죠. 저는 일주일에 한 두 번, 세 번? 약간 3단계 정도로 하는데 한 달 정도 사용하니까 우리 되게 신경 쓰이는 이 나비존이나 T존, 요 모공이 확실히 좀 작아진 게 보이더라고요. 이게 진짜 피부과에서 쓰는 거다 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한 것 같아. 원래 요 나비존이나 T존이 모공이 넓어지기도 하잖아요, 나이가 들면서. 근데 확실히 모공이 조여진 게 보이고 피부도 많이 매끈해졌고 좀 탄탄하게 정돈도 되고, 이렇게 해주면 모공 축소뿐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피부 탄력, 피부 결, 피부 톤, 그냥 전반적으로 케어가 되니까 이거는 눈에 보이니까 진짜 꾸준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피부과에서 받는 그 냄새 있잖아요. 그것도 난다니까. 그래서 아, 여기는 진짜 피부과구나 생각하면서 한 5분 정도 관리해 주시면 딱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곱슬기를 만들어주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고농축 앰플을 아주 듬뿍 먹은 모공 광채 패드예요. 자, 얘가 진짜 대박인 게 이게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나. 이렇게 아까 이만했던 게 요만큼 늘어나요. 완전 찰떡 시트거든요. 이렇게 큰 패드 처음 보시죠? 저도 이거 이렇게 늘어나서 깜짝 놀랐는데 얘가 그래서 마스크팩 용도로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착착착착 붙이기 좋더라고요. 저 스킨팩 하는 거 좋아하는데 요걸로 팩하면 또 되게 좋아요. 펜타샷 해준 요 제 이게 길 만들어준 이 부위 있잖아요. 여기 부위에다가 올려서 두껍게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데 이 길 만들어준 길 따라서 얘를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한 3분에서 5분 정도 딱 붙여놓으면 모공 속에 있는 피지를 연화시키면서 얘가 노폐물도 제거해주고요. 또 이 패드 속에 들어있는 고농축 앰플이 피부에 영양 공급을 아주 듬뿍 해주는 거예요. 모공도 쫙 tightening 되는 거고. 제가 실제로 펜타샷을 하고 나서 그런지 약간 이게 쫙 스며들어간다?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 이렇게 조금 붙였다가 떼주면 광이 달라. 이렇게 붙여놨다가 떼주면 광 보이세요? 이쪽이랑 이쪽. 피부가 이 앰플의 영양을 아주 쏙쏙 쏙쏙 먹어서 약간 이렇게 매끈해지고 쫀쫀해지는 느낌? 너무 좋아. 이렇게 쫀득쫀득 약간 찰떡같이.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케어하면서 즉각적으로 모공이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면서 이렇게 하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면 화장이 정말 밀착되면서 진짜 얼굴에 잘 먹어요. 이거를 좀 보여줘야겠다. 내가 지금 했으니까. 이걸로 이쪽 화장 먹는 거랑 이쪽 화장 먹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찍었을 때랑 여기 이렇게 찍었을 때랑 제대로 보이려나? 나 여기 진짜 광이 미쳤다. 깔끔하게 아주. 모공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, 그러니까 정말 지금 저 지금 이거 패드만 하고 베이스도 안 바르고 크림도 안 바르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이렇게 쭉 쭉 빨아들인 것 같은 느낌으로 지금 메이크업이 됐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베이스도 하고 크림도 바르고 하면 얼마나 더 잘 먹겠어. 근데 처음 화장한 것보다 더 지금 피부가 광나고 예쁘지 않아요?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해. 제가 이거 하고 나서 느낀 게 얘가 모공기기가 아니라 약간 화장을 진짜 잘 먹게 하는 디바이스라는 느낌이 든다니까요. 이쪽은 아직 아까 화장 지우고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. 약간 들뜨기도 하고 지금 좀 얼룩덜룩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지금 되게 싹 잘 먹었어. 쫀쫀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메이크업 할 때. 제가 여러분 여러 가지 home care device 되게 많이 써봤잖아요. 이 셀로라바이 포텐션 펜타샷은 진짜 역대급 모공 케어 끝판왕 디바이스인 것 같아요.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남자분들도 정말 모공 고민 많잖아요. 안 해본 사람 없을 텐데 모공 없이 매끈한 피부는 누구나 원하는 거잖아요. 이 셀로라바이 포텐션 펜타샷으로 집에서 여러분 딱 5분, 딱 5분만 투자해보세요. 모공이 안 보이는 매끈한 피부결 여러분도 가지실 수 있어요. 아니 근데 진짜 베이스도 안 하고 그냥 쿠션만 눌렀는데 어쩜 이렇게 광이 이볼이 이렇게 예쁘지? <laughs> 아 진짜 진짜 잘 먹지 않았어요? 광 진짜 잘 나죠? 이렇게 간단하고 좋은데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지. 해야죠. 우리 해야 돼요. 피부과에 가지 않고서도 집에서 깐달걀 피부, 전문가의 손길을 받은 듯한 효과를 느끼고 싶다면 정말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셀로라바이 포텐션 펜타샷으로 관리해서 모공 고민 깨끗하게 싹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